안녕하세요. 유학제국의 우대표입니다. 1952년에 남학교로 시작한 Shattuck St. Mary는 현재 남녀공학 boarding school이며 고등학교에는 401명의 학생이 재학 중입니다. 학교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한국에 돌아가서 별도의 영상으로 전해드릴 예정이고 오늘은 학교 방문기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캘리포니아 boarding school 투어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미국 학교들은 자체 제작한 홍보 영상이 아니면 일상적인 수업 장면은 볼 수 있는 영상이 거의 없습니다. 직접 학교를 방문하더라도 제한된 공간만 볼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Shattuck St. Mary의 실제 수업이 진행되는 날 방문하여 생생한 장면을 영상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 부모님들께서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학교 생활을 있는 그대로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자료가 될 것입니다. 다만 학생들의 수업에 지장이 가지 않도록 최대한 조심스럽게 촬영했습니다. 이번 출장은 일정이 빠듯했기 때문에 일요일에 도착하여 기숙사를 포함한 캠퍼스 시설을 먼저 둘러보았고 월요일 아침에는 수업 장면을 촬영했습니다. 덕분에 주말 풍경과 월요일의 활기찬 학교 모습을 모두 담을 수 있었습니다. 역사와 전통이 깊은 학교답게 캠퍼스는 매우 넓었고 정원과 건물들은 잘 관리되어 있었습니다. 학교 측에서 친절하게 캠퍼스 내 호텔을 예약해 주었고 추후 방문하실 분들을 위해 이 호텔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별도의 짧은 영상으로 소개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방문한 건물은 제가 숙박한 호텔 건물이었는데 100여 년 전에는 양호실로 사용되던 공간입니다. 한동안 비어 있다가 지금은 호텔로 활용되고 있으며 숙소로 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교 행사가 열리는 연회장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에도 연회장에서 행사가 열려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습니다. 다음으로 지나간 건물은 rectory로 현재는 12학년 여학생들의 기숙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학교 교장의 관사였으며 저를 안내해준 입학사정관이 어릴 적 거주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당시 그의 아버지가 교장 선생님이었다고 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건물은 채플로 1873년에 지어져 학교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입니다. 내부는 하버드나 예일 같은 아이비리그 대학에서 볼 수 있는 고풍스러운 양식이었으며 창문은 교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자이크 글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많은 동문들이 이곳에서 결혼식을 올렸다고 합니다. 방문 당시 날씨는 화창했고 잔디와 나무로 가득한 아름다운 캠퍼스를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들은 학교 관계자들의 숙소입니다. 가족과 함께 캠퍼스에 거주하며 학생들과 더 가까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주말이라 가족과 외출 중인 듯 보였습니다. 학교 정문을 상징하는 아치입니다. 학교의 입구이자 상징물로 학생들이 이곳을 지날 때마다 의미를 되새긴다고 합니다. 재학생은 아치 안의 생활, 졸업생은 아치 밖의 생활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규정은 없지만 학생들은 이 아치를 지날 때 모자를 벗고 경의를 표하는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한국인에게 가장 의미 있는 건물은 킴홀입니다. 정식 명칭은 승연 킴홀이며 기숙사 건물입니다. 한화그룹 김승연 회장님께서 기증하신 건물로 학교가 한국 학생들에게 매우 우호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김 회장님의 감사의 마음이 담겨 한국 학생들에게 장학금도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방문한 기숙사 방은 남학생 방으로 적당히 정돈되어 있었고 다양한 운동 도구들이 보였습니다. 하키 선수의 방이었기 때문에 하키 장비와 골프 장비도 보였습니다. 라운지에는 공부를 위한 책상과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오락기기, 피아노 등이 있었습니다. 넓고 깨끗하여 생활 환경이 매우 좋아 보였습니다. 학생들은 모두 밝고 친절하게 인사해 주었고 친구를 사귀기에도 좋은 분위기였습니다. 아이스하키가 강한 학교답게 아이스링크가 3개나 있으며 지금 보이는 건물은 올드링크입니다. 아이스링크 관리를 담당하시는 분을 포함해 학교 관계자들이 모두 밝고 친절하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뉴링크는 현재 얼음을 녹인 상태로 주기적으로 얼음을 다시 얼리는 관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관람석이 있고 위층에는 음료를 마시며 관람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벽에는 NHL 선수, 올림픽 출전 선수, 미국 전국대회 우승 등 영광의 기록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특히 평창올림픽 여자 하키 국가대표팀의 코치도 Shattuck St. Mary의 출신이며 선수로 출전한 그레이스 리는 졸업 후 예일대학교에 진학했습니다. 평창올림픽에 참가한 셔턱 출신 선수 및 코치만 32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아이스하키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기회가 되면 별도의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피겨스케이팅 역시 이 학교의 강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학교 식당에서는 일요일 저녁과 월요일 아침 식사를 했고 학생들이 평소에 먹는 메뉴였습니다. 메인 메뉴는 버터새우와 이탈리안 파스타인 beef tortellini였으며 소시지와 콩 요리도 함께 제공되었습니다. 다른 쪽에는 감자 야채 요리와 아시아식 롤만두도 있었습니다. 학교에는 JP 모건의 가족사진이 있었는데 형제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의 어드바이저였던 추기경 리플 등 유명 인사들이 학교와 관련이 있습니다. 김승연 회장님께서도 이런 역사와 전통을 보고 Shattuck St. Mary에서 고등학교 시절을 보내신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복도 곳곳에는 미술 작품들도 많이 전시되어 있었고 이렇게 해서 1차 투어를 마무리했습니다. 2차 투어는 감동의 연속이었던 월요일 일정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